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한 지 7년차 30대 여성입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은데 지난 7년 동안 어머님 때문에 숱하게 마음고생을 했어요. 그래도 이혼을 하지 않았던 건 그나마 남편이 중간에서 어떻게든 중재를 해보려고 노력을 해왔기 때문이고요. 게다가 중간에 누가 억만금을 준다고 해도 바꾸지 않을 딸까지 태어났으니 솔직히 욱하는 마음에 이혼 소리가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다가도 꾹꾹 눌러 참기가 수차례였죠. 하지만 더는 어머님의 억지를 참아낼 인내심이 저에게 남아있지 않네요. 남편하고는 소개팅으로 만났는데 사실 제가 나가기로 되어 있던 자리가 아니었어요. 원래는 친구가 나갔어야 하는 자리였는데 친구가 사정이 생겨 도저히 나갈 수가 없다며 저더러 대신 좀 나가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친구의 제안이 너무 터무니없다 싶어서 차라리 다른 날로 미루라고 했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나가서 자기인 척 밥이나 한 끼 먹고 와달라며 아주 사람을 달달 볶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알겠다 하고 나갔던 자리였어요. 제 소개팅 자리가 아니었으니 상대방으로 나올 사람이 어떻게 생겼을지, 직업은 뭔지 그런 것도 하나도 궁금하지도 않았죠. 그리고 그렇게 나간 약속 장소에는 지금의 제 남편이 나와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오로지 밥만 먹고 적당한 타이밍에 빠져나올 생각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듣자 하니 남편은 아니었대요. 제 뒤에서 후광이 비쳤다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아무튼 첫눈에 반하는 게 이런 건가 싶었답니다. 그리고 그래서였는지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나왔는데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솔직히 제 자리가 아니었다 생각하니 이래저래 엮이기는 싫었어요. 그래서 애프터 신청을 해왔을 때 제가 소개팅 자리에 나가게 된 경위를 설명하고 사과를 했죠. 그런데 남편이 그게 뭐가 중요하냐면서 자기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에게 상황 설명을 하니 친구도 자기랑 그 사람이랑 사귄 것도 아닌데 어떠냐면서 이참에 저더러 연애 좀 하라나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을 몇 번 더 만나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하고 만난 지 2년 만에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네요. 남편이나 저나 결혼 당시 이미 30이 넘었었기에 따로 신혼을 가질 생각은 없었습니다. 아이를 바로 갖겠다는 계획도 없었지만 1년은 둘만의 시간을 보내겠어, 뭐 이런 것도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어째서인지 결혼한 지 3년이 되도록 아이가 생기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무렵엔 느긋한 성격인 저도 조바심이 나기 시작하더군요. 특히나 어머님께서 이모님 자녀분의 임신 소식이 들려오니 그때부터 족보가 꼬인다는 알 수 없는 이야기를 하시며 짜증을 내시는 일도 잦아졌고요.
그러다 하루는 어머님께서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웬 산부인과를 하나 알려주시면서 여기 가서 어머님 소개로 왔다 하고 검사를 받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검사를 받으러 산부인과에 가라고 하시는 거냐? 나는 이미 매년 건강검진을 받고 있다. 말씀을 드렸지만 들은 채도 안 하시대요. 그리고는 무조건 당신이 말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라는데 그때 느낌이 쎄한 게 저희 부부 사이에 애가 안 생기는 이유가 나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구나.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정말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께 그렇게 걱정되시면 같이 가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참에 아예 불임클리닉으로 가자 하여 남편까지 데리고 가자고 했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남편이 노발대발 난리도 아니었어요. 자기는 그런 검사 받기 싫다. 애가 때가 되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기면 또 어떠냐면서 수치스럽다느니 그 검사를 받는다고 안 생기던 애가 갑자기 생기겠냐며 이리 빼고 저리 빼고 왜 저러나 싶더라니까요. 하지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결국엔 병원에 갔어요. 남편이 너무 정색을 하니까 어머님의 의도를 떠나서 제가 더 어떻게든 남편을 데리고 병원에 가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거든요. 그리고 병원에서 듣게 된 소식은 충격이었습니다. 아니 사실 이리저리 어떻게든 검사는 안 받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남편을 보면서 뭔가 있긴 있구나 싶었는데 그래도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동안 애가 생기지 않았던 이유는 남편 정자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더 충격을 받았던 이유는 남편이 이미 그 이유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제가 남편한테 어떻게 그런 중요한 이야기를 나에게 안 할 수가 있냐 했더니 자기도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다 하면서 뭐라고 말을 했어야 하냐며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남자로서 수치스러웠다. 제가 이혼하자고 할까봐 두려웠다. 부모님하고 장인 장모님께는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 자기도 하루하루가 죽을 맛이었다나요? 정말이지 어이없 고속 터지고 환장할 노릇이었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어머님은 정말 말 그대로 그 자리에서 주저앉으시더라고요. 몇 번이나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다 하시면서 말해요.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라고 했기에 계속해서 시도해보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그때부턴 정말 병원에서 하라는 건 다 했어요. 저는 사실 제가 그렇게 아이를 원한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남편 상태가 그렇다고 하니까 오히려 오기가 나기라도 한 건지 어떻게든 하나는 꼭 낳고 싶어지대요.
그리고 제 절실함이 하늘에 닿았던 건지 저는 꼭 1년 만에 임신을 했습니다. 제가 구구절절 적지 않아 그렇지 그 과정은 기대와 실망의 연속이었고 아무튼 무척이나 힘들었어요. 그런데 임신 소식을 알리니 어머님이 대뜸 말씀하시길 아들을 낳아야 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그런 게 어딨냐, 저는 딸이든 아들이든 상관없다 했더니 그건 제 생각이고 당신은 상관이 있다면서 무조건 아들을 낳는다고 생각하라대요. 그리고는 그때부터 걸핏하면 저더러 어느 지역에 가서 무슨 돌멩이를 만지고 오라질 않나. 성분도 모르신다면서 대뜸 아들 낳는 약이라고 먹으라고 들이대시질 않나. 곤혹스러운 순간의 연속이었어요. 그러다 임신한 지 6개월 넘어가던 시기에 제가 선생님께 아기용품을 준비하고 싶은데 무슨 색으로 사면 좋겠냐고 넌지시 아이 성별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께선 핑크색이 좋겠다는 말로 딸이라는 걸 알려주시더군요. 옆에 있던 남편은 꼭 저를 닮은 아이가 나왔으면 좋겠다며 무척이나 기뻐했지만 어째서인지 아들 타령을 하던 어머님 얼굴이 머릿속을 스치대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제가 어떻게 말릴 새도 없이 남편이 시부모님께 손녀를 보게 되실 거라며 소식을 전했고 어머님은 아주 난리를 치셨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하지 않았냐면서 저더러 왜 시키는 대로 안 했냐고. 이게 다 성의가 부족해서 그런 거라나요? 어이가 없었어요. 하지만 뱃속의 아이가 듣고 있겠다 싶어서 처음엔 어머님께 어떻게 성별을 어머님이나 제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냐고. 기왕 손녀를 보게 되셨으니 손자 얘기는 그만하시고 앞으로 저희 딸 많이 예뻐해달라고 조근조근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님도 그쯤에서 그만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계속해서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이게 다 제가 조상의 지혜를 무시한 탓이라면서 말이죠. 그래서 결국 참다 못한 제가 그렇게 지혜로우신 어머님께선 어쩌다 저희 남편을 정자도 제대로 못 만들어내는 인간으로 키우셨냐고 한마디 해버렸어요. 저도 말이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화가 나니까 아무 말이나 해버린 거죠. 아무튼 그랬더니 아버님은 기가 막힌다는 듯 혀만 몇 번 차시다 방으로 들어가셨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저더러 못하는 소리가 없다면서 악을 쓰시고 그나마 남편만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자기가 죄인이라며 저더러 이제 그만 집에 가자 하대요. 그래서 남편 손잡고 집에 왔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머님 아버님과는 꼭 필요할 때가 아니면 안 보고 사는 사이가 되었어요. 참고로 제가 아이를 낳았을 때도 아버님만 잠깐 오셔서 보고 가셨고 어머님은 손녀는 필요 없다며 안 오셨지요. 한편 작년 겨울에 시동생이 이혼을 했습니다. 성격 차이라고 했는데 두 사람 사이의 일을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다만 보통은 아이 양육권은 엄마가 가져간다고들 하던데 어째서인지 시동생네는 시동생이 아이 양육권을 갖게 되었더군요. 거기까지가 제가 아는 전부였고 솔직히 전 별 관심도 없었어요. 당장 저희 아이 키우면서 일하랴 살림하랴 제 코가 석자였으니까요.
그런데 이후로 또 몇 달이 지나 올해 여름이었습니다. 그날은 어머님 생신이라서 안 가볼 수도 없었고 그래서 애는 친정에 맡기고 시댁에 갔어요. 애를 안 데려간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시조카는 남자아이였는데 시부모님이 어찌나 그 애만 싸고 도셨는지 몰라요. 그리고 시부모님은 시조카는 엄마가 없지 않냐며 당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하셨는데 제 눈엔 그저 손자와 손녀를 차별하는 걸로밖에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시댁에 갈 때는 아예 저희 애는 친정에 맡기는 게 차라리 속이 편하더라고요. 물론 시부모님이 그렇다고 왜 저희 딸은 안 데려오냐 찾지도 않으셨고요. 아무튼 그렇게 시댁을 찾았는데 거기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시동생에게 여자가 생겼다는 거예요. 시동생 회사 근처 관공서에서 일하는 아가씨로 구급 공무원이라며 본격적으로 사귀기 시작한 지는 3개월인데 벌써 결혼 이야기를 나눌 정도로 진지한 관계라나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속으로 벌써? 라는 생각을 잠깐 했지만 이내 그래도 잘 됐다 싶더라고요. 시동생 나이가 겨우 35살인데 평생 혼자 사는 건 말이 안 된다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시동생이 하는 말이 문제는 여자 부모가 시동생이 돌싱인 건 아는데 애가 있는 건 모른답니다. 사귀는 아가씨가 아이 문제는 알아서 잘 해결하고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래요. 죽어도 자기 부모님한테 말을 못하겠다면서 말이죠. 시동생은 이 얘기를 전하며 이를 어쩌면 좋겠냐 물었는데 솔직히 뭐라고 해줄 말이 없더라고요. 애가 물건도 아니고 뭘 어떻게 잘 해결한다는 건지. 시동생도 그렇고 본 적도 없는 시동생의 애인도 그렇고 사람들이 이상해 보이더라니까요. 그래도 아무튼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닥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머님께서 저희 부부를 향해 너희가 맡아서 키워주면 되겠네 그러시는 거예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뭘 맡아서 키우라는 건가. 그리고 이내 그게 시조카를 뜻한다는 걸 알아차렸죠. 그래서 제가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 절대로 안 된다고 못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왜 못하냐대요? 아니, 무슨 이유라도 필요한가요? 내 자식도 아니고 내가 못 키우겠다면 못 키우는 거지 왜 못하냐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서 구구절절 설명하려다가 그마저도 짜증이 나서 그냥 싫다고 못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어머님께선 계속해서 집요하게 가족 좋다는 게 뭐냐, 형이 동생을 모른 척 할 거냐. 정말이지 별의별 소리로 괜히 저희 남편으로 하여금 미안한 마음을 갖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더러 그만하시라고 했어요. 저희 부부는 하나뿐인 딸에게 집중하며 살고 싶다고. 그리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시조카한테 마음 쓸 여력이 없다. 그러니 저희 상황도 이해해달라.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머님이 정말 도끼눈을 하시곤 저를 째려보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아들도 못 낳은 죄인 주제에 어딜 나서냐고. 제 주제에 언제 아들을 키워보겠냐며 이참에 감사한 마음으로 키워보라나요?
그리고 그땐 정말 이성의 끈이라는 게 있다면 그게 제 마음속에서 으드득하고 뜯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더러 지금 말씀 다 하셨냐 하고 당장이라도 달려들 기세였는데 순간 남편이 제 손을 딱 잡더니 어머님더러 방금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서 언성을 높이는 거예요. 그리고는 시조카가 불쌍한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왜 그 책임을 우리가 지라는 거냐면서 점점 목소리를 높이더니 가뜩이나 민수 아들하고 우리 딸하고 차별하는 거 점점 심해져서 한마디 하려던 참인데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냐며 급기야 악까지 쓰더라니까요. 그래서 원래는 화를 내려던 제가 오히려 남편을 말리고 있었네요. 그런데 정말 저희 어머님은 눈치가 없으신 건지 그 와중에 남편더러 하시는 말씀이 애를 아예 못 낳는 것도 아닌데 네 마누라가 뭐 그리 대단하다고 절절매냐면서 그럴 거 없답니다. 이참에 저랑 이혼하고 딸도 저한테 줘버리래요. 그리고는 새 마누라 얻어서 아들 낳으면 된다나요? 정말이지 바로 옆에서 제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그런 소리를 하시대요. 전 솔직히 어머님이 진짜 노망이라도 나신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편이 정말 부들부들 떨면서 어머님한테 미쳤냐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한테는 제가 은인이자 구원자나 다름없는데 어머니가 뭔데 함부로 버려라 마라 그런 소리를 하시냐면서. 그리고는 어머님한테 어머님 곁에는 아버지도 계시고 민수도 있고 끔찍히 아끼시는 손자도 있으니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면서 자기한테는 저하고 저희 딸이 있으니 걱정 말라대요. 그리고는 앞으로는 자기 죽었다 생각하고 사시라고 딱 허리 90도로 숙여서 인사드리고 나오는데 괜히 제가 다 소름이 끼치더라니까요. 그리고 이튿날 어머님이 제 회사로 찾아오셔서는 1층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제 이름 석자를 부르짖으며 제가 모자 사이를 다 갈라놨다고 제 이간질 때문에 아들하고 생이별을 하게 되었다면서요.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일단은 회사 경비원들이 어머님을 밖으로 내쫓기도 했고 제가 경찰도 불러서 소라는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는데 너무 분하고 쪽팔리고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려니까 직계존속이라고 그것도 안 된다고 그러고 그래서 결심했죠. 저도 더 독하게 어머님하고 연 끊고 살겠다고 말이에요. 사실 연애 때도 그렇고 처음 인사드릴 때도 그렇고 아들 타령은 고사하고 손자의 시옷자도 말씀하신 적 없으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저렇게 손자에 집착하시는 모습을 보곤 저도 얼마나 놀랐는지. 그리고 저는 제 나름대로 현명하게 잘 대처해왔다고 생각했는데 시조카를 데려다 키우라는 이야기가 나온 걸 보면 제가 어지간히 등신처럼 참고 살았나 싶기도 하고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그래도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남편은 여전히 제 편이고 저 없이는 못 산다고 그럽니다. 딸아이에게도 누구보다 자상한 아빠이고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 보란 듯이 남편하고는 더더욱 잘 살아볼 거고요. 참고로 그저께 어머님한테 연락이 오긴 했어요. 언제까지 서로 이렇게 날 세우고 살 거냐며 저더러 숙이고 들어오라고 그럼 이번 한 번만 봐주겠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봐주긴 누가 누굴 봐주냐면서 어머님이야말로 정식으로 저하고 제 딸한테 사과하시라 했어요. 솔직히 남편 생각해서 적당한 선에서 그냥 제가 며느리니까 죄송하지 않아도 죄송하다 하고 조아릴 수도 있겠죠. 소위 그게 그림이 좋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랬다간 저희 딸이 천덕꾸러기 신세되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아서 그러지 않으려고요. 저한테는 제 딸이 제일 소중하지 시부모님 기분 따위가 뭐 대수겠어요? 그러니 어머님이 만약 이 얘기를 듣고 계신다면 어떤 게 어머님한테 현명하고 옳은 길일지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으로 시동생은 그 여자랑 헤어졌다고 남편에게 전해들었어요. 역시나 시조카 문제가 어떻게 해결이 안 됐던 거겠죠. 아니 까놓고 말해서 재혼할 때 데려가지도 않을 거면 뭐 한다고 동서한테서 양육권을 가져온 건지. 아무튼 제 알바는 아니지만 어머님이고 시동생이고 죄다 어이가 없네요.